안녕하세요. 재즈로프트의 황덕호입니다. 오늘 9월 9일 일요일이었는데요. 초저녁입니다. 오늘 일요일 잘 보내셨는지요? 오늘은요, 오늘도 음반 한 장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미 들어본 분들도 많이 계실 테지만요. 올해 이 John Coltrane, 재즈의 정말 전설적인 거장이죠. 존 콜트레인이 이미 세상을 떠났는데 67년도에 세상을 떠났죠. 그런데 이 존 콜트레인이 1963년도에 녹음했던 새 녹음들이 발견이 되어서 올해 발매가 됐습니다. 2018년도에 발매됐으니까 녹음된 지 55년 만에 스튜디오 녹음이 발견되어서 음반으로 발매되었죠. 앨범 제목이 Both Directions at Once, 동시에 양방향으로 이런 뜻이고요. 잃어버렸던 앨범, The Lost Album이라는 부제가 달려 있습니다. 두 가지 종류로 음반이 발매가 됐는데요. 하나는 그냥 싱글 CD 또는 LP로도 발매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deluxe edition이라고 해서 제가 갖고 있는 거는 CD가 두 장입니다. 그러니까 한 장에는 소위 말해서 master takes라고 하는 것을 골라서 한 장에 담았고, 나머지 테이크들은 또 다른 CD 한 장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LP로도 발매가 됐습니다. 이 앨범은 현재 그 살아있는 버브 레코드 산하의 임펄스 레코드, 당시에 이제 콜트레인이 몸을 담고 있던 음반사였죠. 임펄스 레코드에서 현재 새 앨범, 55년 만에 새 앨범이란 제목을 달고서 발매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과거 앨범들이 발매되면 historic recording 이렇게 해서 과거 녹음들을 음질을 개선해서 녹음한다든지, 또는 미발포되었던 무슨 곡들을 또 앨범으로 낸다든지, 보통 historic recording이라고 부르죠. 또는 bootleg로 비공식적으로 녹음됐던 음원들이 음반으로 발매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번엔 특별히 new album이라고 이렇게 임펄스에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앨범에는 기존의 콜트레인의 수많은 앨범에서 전혀 녹음되지 않았던 새로운 곡들이 담겨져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콜트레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미 해외 언론에서도 많은 화제를 몰고 왔고요. 콜트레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새로운 구미가 당기는 흥미로운 작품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먼저 이 앨범이 왜 55년간 공개되어지지 않았나 라는 점이 궁금하실 겁니다. 그 점을 좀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요. 사실 이 녹음은 이제 1963년 3월 6일 날 녹음이 되었는데, 이 63년 3월 6일 날 녹음이 존재한다는 사실은 지금까지 감춰져 있던 사실이 아닙니다. 많은 존 콜트레인의 연구가들 그리고 임펄스 레코드의 레코딩 날짜들을 쭉 기록해 놓은 그 문서에 보면 1963년 3월 6일에 John Coltrane Quartet의 녹음이 있었다라는 사실은 이미 기록이 남은 바 있습니다. 당시 그 John Coltrane Quartet은 보통 클래식 quartet이라고 불리기도 하죠. 피아노의 맥코이 타이너, 베이스의 지미 게리슨, 그리고 드럼의 엘빈 존스로 짜여져 있고, 여기에 소프라노 색소폰과 테너 색소폰을 연주하는 존 콜트레인까지 더해진 그야말로 황금 사중주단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녹음이 3월 6일 날 이들이 모여서 녹음했다는 사실은 이미 기록으로 남아 있었고요. 그 다음 날인 3월 7일에 John Coltrane Quartet과 그리고 그 명 보컬리스트죠, 자니 하트만의 녹음 날짜가 이미 잡혀 있었습니다. 녹음 장소는 역시 루디 반 겔더 스튜디오였는데요. 그 뉴저지주 잉글리드 크리프에 위치해 있던 그런 스튜디오예요. 그곳에서 이 John Coltrane Quartet은 3월 6일, 그러니까 하트만과의 녹음이 있기 바로 하루 전날 그곳에서 미리 한번 녹음을 했습니다. 그런데 기록에 의하면요, 그날이 바로 John Coltrane Quartet이 2주간에 걸쳐서 스트레이트로 공연을 가졌던 버드랜드, 뉴욕의 클럽 버드랜드에서의 2주간의 그 연주 일정이 끝나는 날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존 콜트레인으로서는 그 당시 2주 동안 이 쿼텟이 함께 연주했던 어떤 그런 결산들을 음반 녹음으로 남기고 싶었던 아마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도 이 곡들을 보면 전혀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제목이 붙어있지 않은 신곡들이 대부분 있는데 연주자들이 아주 자연스럽게 그 곡을 연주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아마도 그 곡들이 라이브 무대에서는 그 당시에 빈번히 연주되던 곡들이 아니었나, 그런 예상도 추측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어쨌거나 이 3월 6일 날의 녹음은 이미 존재한다는 사실이 이미 여러 문헌을 통해서 기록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날 녹음됐던 곡 가운데 레아르의 작품이죠. 빌리아라는 곡은 그 이전에 콜트레인 앨범에서도 한번 발췌돼서 음반에 수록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바로 잘 알려진 음반이 이 작품인데요. Coltrane Live at Birdland라고 하는 이 음반은 그 Live at Birdland, 버드랜드 클럽에서의 실황 연주인데요. 1963년 10월 8일 날 버드랜드 클럽에서의 실황 녹음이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앨범으로 발매가 될 때 스튜디오 레코딩이 추가적으로 더 붙었었고요. 그리고 나중에 CD로 재발매되는 과정에서 바로 오늘 지금 그 주제가 되고 있는 63년 3월 6일 날의 녹음 가운데서 빌리아라는 곡이 여기 이미 담겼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바로 이 Both Directions at Once 이 앨범의 여러 녹음들 가운데서 이미 한 트랙이 기존의 앨범에 한번 쓰였던 적이 있죠. 그리고 이미 1965년도에 임펄스 레코드가 제작한 compilation 앨범에도 이 바로 빌리아 이 곡이 담겨져 있다는 이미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63년 3월 6일의 녹음은 이미 임펄스 레코드의 관계자들과 콜트레인 연구가들 사이에서는 이미 알려져 있던 당시의 녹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러면 이 녹음이 발매가 되지 않았을까? 그 점은 아마도 당시에 앨범 발매의 기본적인 결정권을 갖고 있는 당시 임펄스 레코드의 이 밥 실에 의해서 그 결정이 되게 되는데, 그래서 녹음을 듣고서 마음에 드는 녹음을 콜트레인에게 얘기해서 이걸 음반으로 내자, 모든 음반의 발매의 그 결정 과정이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당시 밥 실은 다분히 그 콜트레인에게 좀 대중적인 음악들을 가급적 음반으로 만들고 싶어 했었죠. 그래서 뭐 잘 알려진 발라드만을 담은 작품 Ballads라든지, 그 무렵에 또 녹음되었던 앨범이 바로 듀크 엘링턴 and 존 콜트레인이었죠. 그래서 콜트레인과 듀크 엘링턴의 협업을 통해서 보다 좀 과거의 mainstream 재즈적인 그런 앨범들을 좀 발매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뭐 말씀드렸다시피 바로 요 3월 6일 다음 날인 3월 7일에는 역시 또 자니 하트만 보컬리스트와의 녹음을 통해서 음반을 낼, 발라드 음반 보컬 앨범을 낼 그런 계획을 갖고 있었죠. 그런 와중에서 콜트레인이 사중주만을 데리고, 그리고 콜트레인의 오리지널 곡들만을 담은 이런 앨범들을 당시에 녹음했던 것에는 아마도 이 밥 실이 많이 좀 부담감을 갖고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콜트레인은 바로 그 이전에 임펄스 레코드, 아틀란틱 레코드에서 임펄스 레코드로 넘어오면서 자신의 오리지널 작품들을 중심으로 한 굉장히 그 강렬한 사운드의 사중주단 앨범들을 몇 장 이미 발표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빌리지 뱅가드 실황 음반이죠. 여기에 이제 그 중요한 Impressions의 라이브 버전이 담겨 있는 그 앨범이었는데요. 이때 사실 평론가들로부터 상당한 그 혹평을 받았죠. 그 대표적인 것이 그 존 타이넌이 얘기했던 안티 재즈, 당시 콜트레인의 음악은 반재즈다라고 하는 그런 평이었는데요. 콜트레인의 당시에 그 굉장히 그 진보적이고 진취적이었던 음악이 많은 재즈 평론가들로부터는 굉장히 그 거부당하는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당연히 무슨 판매고를 확인해 보지는 않았습니다만 판매도 그렇게 수월이 되지 않았으리라는 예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프로듀서 입장이었던, 특히 임펄스 레코드라고 하는 것은 ABC 파라마운트, 당시에 그 ABC 방송국과 파라마운트 영화사가 합자해서 만든 대형 레코드 회사였고, 거기서 재즈 전문 레이블인 임펄스 레코드를 운영하고 있던 밥 실로서는 다분히 좀 뭐랄까 상업적인 압박감을 가질 수밖에 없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콜트레인을 데리고서 보다 좀 대중 친화적인 음반들을 만들려고 하는 기획을 계속 해왔던 상황이었고, 그 당시에 그러한 와중에 그러한 흐름 속에서 중간에 콜트레인이 녹음했던 이 앨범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좀 무관심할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당시에 그 콜트레인이 임펄스 레코드와의 계약서를 보면 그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앨범에 대한 발매 결정권은 밥 실이 갖고 있지만 콜트레인은 자신이 원하는 음악이면 그 어떤 레퍼토리든 그리고 스튜디오 일정만 맞으면 아무 때나 녹음할 수 있다는 것이 계약 조건이었죠. 그래서 물론 밥 실은 계속 당시에 발라드 녹음을 몇 장 요구하고 있었지만 콜트레인은 그 버드랜드 클럽에서의 그 2주간의 공연이 끝나면서 한번 자신의 사중주단의 기록을 남기고 싶었던 생각을 갖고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65년도에 이 녹음이 이 한 테이크 밀리아가 이렇게 다른 편집 음반에 쓰였음에도 불구하고 1970년대 이 ABC 파라마운트, 이 임펄스의 그 모 회사는 결국 1970년대 MCA 레코드에게 결국 매각되게 되죠. 그 이전에 그 임펄스 레코드에 다량으로 쌓여있던 그 수많은 녹음 테이프들 가운데 마스터 테이프로 전혀 사용되지 않았던 녹음들은 다 폐기 처분했다고 합니다. 재즈 팬들로서는 참 안타까운 부분인데요. 그래서 이거 앞으로 쓸 가망성이 전혀 없다고 하면 이거 다 없애버리자 그러고 이제 당시에 많은 녹음들이 그때 이제 유실됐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재즈 전문가들 사이에서 늘 퍼져 있습니다. 어쨌거나 MCA 레코드로 이 임펄스를 비롯한 ABC 파라마운트사가 ABC 레코드사가 이제 매각이 되면서 63년 3월 6일에 있었던 John Coltrane Quartet의 그 녹음은 대부분 이제 사라졌던 거죠. 그런데 뜻밖에도 그것이 없어진 이후에 2004년도에 뉴욕의 괴른지라고 하는 경매회사가 있는데 이 옥션 하우스에 이 콜트레인의 이 3월 6일 날 녹음 테이프가 경매품으로 <laughs> 등장합니다. 알고 보았더니 당시에 이 콜트레인의 부인이었던 그 유명한 나이마가 있죠. 그 나이마라는 콜트레인의 명곡도 있는데 그 부인의 미망인의 그 딸이 이 콜트레인의 63년 3월 6일 테이프를 보관하고 있었고 이것을 그 경매시장에 내놓게 됩니다.
알고 봤더니 그것도 역시 콜트레인과 임펄스 레코드 사이에 계약서에 기록이 되어 있는 건데, 그날 녹음이 끝나면 바로 그 엔지니어였던 루디 발겐더는 그날 녹음의 오리지널 테이프에서 모노 테이프 하나를 그 가정용 릴 테이프 플레이어에 맞는 그 테이프 하나에 복사를 해서 연주자에게 하나의 주기로 되어 있죠. 그럼 연주자는 집에 가서 그걸 테이프에서 들어보면서 역시 프로듀서와 함께 이 녹음을 앨범으로 낼지 안 낼지의 부분을 결정하는데 서로 이렇게 협의하는 하나의 자료로서 아티스트에게 그 녹음 테이프를 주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테이프가 다른 그 원본들이 유실되었지만 콜트레인의 유가족에게 그 복사본이 남아 있었던 것이고요. 그것이 이제 콜트레인 그 가족의 유족들에 의해서 경매시장에 나왔던 거죠. 그 테이프를 맨 처음에 들어봤던 자문위원이었던 베리 컨펠드가 하나하나를 듣더니 이것은 콜트레인 연주가 맞다라는 사실을 제일 먼저 확인을 했고요. 이것이 당연히 임펄스 레코드를 소유하고 있던 현재 버브 뮤직 그룹의 이야기가 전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버브 뮤직 그룹의 지금 회장을 맡고 있는 데니 베넷. 이 데니 베넷은 그 유명한 토니 베넷의 아들인데요. 그 아버지를 1970년대, 80년대 굉장히 슬럼프에 빠져있던 아버지를 구해내서 다시 스타로 만들었던 인물이기도 하고 굉장히 경영수완이 뛰어난 사람으로 평가받고 있죠. 그래서 제발 이것을 판매하지 말고 좀 보관해달라고 유족과 그리고 옥션 회사, 이 경매 회사에게 부탁을 해서 10여 년간 이 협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에 이 테이프를 이 버브 뮤직 그룹이 이제 보유하게 되고 이것을 가지고 이번에 듣게 된 그 음반으로 발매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던 겁니다. 55년 만에 이 녹음이 공개된 데에는 바로 이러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럼 결국 이제 과연 이 앨범은 얼마나 그러면 괜찮은가? 아마 이 점이 여러분들에겐 제일 궁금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그 기존에 들을 수 없는 곡들이 여기 담겨 있다는 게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그냥 CD1, 물론 뮤지션 스스로가 뽑아놓은 마스터 테이크들은 아니지만 충분히 이 제작자들의 고려에 의해서 뽑혀져 있는 소위 그 take들이 CD1에 7곡이 담겨져 있는데, 그 가운데서 기존에 들을 수 없었던 곡이 Untitled Original이라는 제목이 붙어있던 것이 두 곡, 그리고 여기에 또 Slow Blues라고 하는 제목이 역시 뭐 처음으로 녹음된 콜트레인의 블루스인데요. 그 곡까지 세 곡이 이전에 녹음되지 않았던 이 앨범에 처음 수록된 곡들이고요. 그 밖에도 standard number였던 Nature Boy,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Villia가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뭐 그 빌리지 뱅가드 라이브로 너무나 유명한 곡이죠. Impressions의 유일한 스튜디오 take가 녹음이 여기에 담겨져 있고, 과거에는 bootleg 녹음으로만 남아 있었던 그 One Up One Down이라는 곡이 있죠. 물론 그 이전에 이후에 발표된 One Down One Up과 곡이 비슷하다고 해서 사람들이 <laughs> 붙인 제목이긴 합니다만, One Up One Down의 스튜디오 녹음도 이 앨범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누구보다도 콜트레인의 팬들이라면 아주 흥미롭게 들을 녹음입니다. 그리고 당시의 녹음들 대부분이 콜트레인이 발라드 앨범만을 주로 녹음하고 있던 시점이어서 사람들이 오늘날까지도 그 점에 대해서 많은 뭐 얘기들이 있죠. 뭐 왜 당시에 그때 콜트레인은 발라드 녹음들만 그렇게 했을까? 뭐 콜트레인은 어떤 인터뷰에서는 자기가 마우스피스를 교체하는 과정에서 사운드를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발라드를 녹음할 수밖에 없었다. 뭐 이런 이야기도 했고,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밥 실에 의한 기획이 그러한 앨범들을 녹음하게 만들었다라는 것이 뭐 아마도 더 타당성 있는 설명이 아닐까 싶은데요. 하지만 콜트레인이 늘 그것은 스튜디오에서의 작업이었을 뿐 당시 클럽이나 라이브 무대에서 그런 녹음 연주를 하고 있었던 건 아니었죠. 당연히 당시에 콜트레인의 가장 중요한 모습을 음반을 통해서 보여줄 수 있는 곡들은 이 Both Directions at Once 이번 앨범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 면에서 어떻게 보면 잃어버렸던 콜트레인 음악의 한 퍼즐이 이번 음반을 통해서 맞춰졌다라고 말씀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저는 개인적으로 이 Slow Blues 11분 한 30초에 이르는 긴 연주인데, 역시 그 콜트레인의 그 아주 그 정말 그 날카로우면서도 굉장히 그 에너지 넘치는 그런 사운드가, 색소폰 사운드가 아주 돋보였던 그런 연주였고요. Bootleg으로만 들었던 One Up One Down 역시도 스튜디오 버전으로 들을 수 있었다는 점이 이 앨범의 아주 그 미덕이었습니다. 다른 오리지널 곡들도 제목을 당시에는 붙이지 못해서 그냥 일련 번호, 이 번호가 그냥 그 녹음들을 아마 관리하는 번호인 것 같은데, 뭐 11383, 11386 뭐 이런 번호가 붙어있는 무지의 오리지널 작품들도 들어볼 만한, 콜트레인의 팬이라면 들어볼 만한 그런 녹음입니다. 하지만 그 Nature Boy라든지 Villia 같은 곡, 이 동일한 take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미 버드랜드 실황의 보너스 트랙으로 담긴 바가 있고, Nature Boy는 65년도에 녹음된 The Coltrane Quartet Plays 뭐 Chim Chim Cherree를 비롯한 여러 그 인기곡들을 수록한 그 65년 앨범이 있었죠. 당시 이 앨범에서도 Nature Boy가 녹음이 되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이 65년 버전이 훨씬 더 완성도가 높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63년도 3월 6일 이번 앨범의 버전보다 훨씬 더 뛰어난 녹음들이 과거에도 있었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런 점에서 역시 이 숨겨졌던 55년 만의 앨범은 콜트레인에게 처음 입문하는 분에게 굳이 권할 만한 음반은 아니다. 콜트레인을 아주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마도 흥미롭게 들을 그런 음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소니 롤린스는 이 앨범에 대해서 이렇게 코멘트를 했더군요. 거대한 피라미드 속에서 새로 아주 그 새로운 한 방을 발견한 것 같은 그런 기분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뭐 그 점이 뭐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역시 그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콜트레인의 보다 중요한 음반들이 스튜디오 녹음들이 훨씬 많았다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굳이 뭐 이게 중요한지는 모르겠는데 별을 꼭 평점을 준다면 한 별 3개 정도? 그래서 콜트레인 팬이라면 꼭 한번 흥미롭게 들을 음반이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하지만 존 콜트레인의 essential 녹음으로 꼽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복사되었던 monaural 테이프를 가지고 음반을 제작했기 때문에 기존에 발표되었던 비슷한 식의 콜트레인의 녹음들보다는 조금 음질면에서 레코드 컬렉터들이 중시하고 있는 그 음질면에서 조금 아쉬운 점들이 있다. 이 점도 좀 지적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콜트레인의 유물이 한 편이 발견되었다는 점에는 뭐 부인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콜트레인 팬 여러분들 한번 꼭 들어봐 주시고요. 이 계기를 통해서 또 젊은 음악 팬 여러분들도 존 콜트레인에 대한 어떻게 보면 관심이 좀 생겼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재즈로프트였습니다.